임무나 그런 것들을 언급하진 않았습니다.
음. 그리고 또 증인에게 공포탄을 챙겨라 이런 지시를 했습니까?
예.
출동 시에 원래 공포탄을 지참하고 갑니까?
기본적으로 실상황에서는 공포탄을 지참하지 않으나 당일날은 공포탄을 휴대토록 말씀하셨습니다.
보통 때는 안 하는데 특별히 이번에는 그렇게 챙기라고 했다.
예.
그러면 그렇게 공포탄을 챙기라고 한 특별한 이유가 있었습니까?
과정을 조금 더 설명드려도 되겠습니까?
네네.
어, 최초에 소집 지시를 하시고 중간에 전화를 하셨는데, 했는데, 어, 합참 불시 훈련으로 어, 간부들에게 알려야 될 것 같다. 이유는 뭐 당황스러워 할 수 있으니까 소집 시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중간에 전화 받았을 때는 아, 불시 소집 훈련으로 인식을 했고 공포탄을 휴대하는 것이 훈련 목적상 휴대라고 처음에는 이해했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 상황이 전개되면서는 공포탄 휴대에 대해서 어떠, 어떠한 의미인가를 좀 평가할 만한 여유가 없었습니다. 이상입니다.
음. 증인은 공공 시 삼십일 분경부터 공한 시 사이에 수방사령관으로부터 국회 본청 내부로 진입해서 국회의원들을 외부로 끌어내라는 지시를 받은 사실이 있습니까?
공공시 한 사십오 분 어간인데 그렇게 임무를 부여받았고 어, 여러 가지 과정을 통해서 그 임무는 변경되었습니다. 뭐 시간을 주시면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워딩이 본청 안으로 들어가라, 국회의원을 끌어내라 이렇게 했단 말입니까?
그렇습니다. 내부로 들어가서 의원들을 끌어내라.
어, 그거는 증인의 해석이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 하여튼 수방사령관의 지시사항인 거죠.
예, 그렇습니다.
음. 공공 시 사십팔 분경에 국회를 향해 출발한 후속부대에 대해서는 서강대교를 넘지 말고 기다려라 이렇게 지시를 했었습니까?
예, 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지시한 이유는 뭔가요?
상황이 이례적이었고 그 임무가 목적이 불분명하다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그 어떤 작전을 하게 되면 작전 목적이 분명하게 무엇을 위해서라는 목적이 분명해야 되는데 단편적 과업만을 주셨는데 그것이 평상시에 우리가 고민하거나 생각지 못한 그런 임무를 준 겁니다. 국회를 통제하는 문제도 그렇고 또 의원을 끌어내라는 문제를 과업도 그렇고 그것을 들었던 군인 누구도 그걸 정상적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았을 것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또한 일단은 후속 부대에 대해서는 오지 않는 게 좋겠다라고 판단하고 그리고 좀 더 저에게는 고민이 필요했던 시간이었습니다.
어, 증인은 사령관으로부터 받은 지시가 불법이라 이행하지 않은 것처럼 의인처럼 지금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본인이 증언한 내용들이 객관적 상황과 맞지도 않고 밑에 부하 직원들의 진술과도 맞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본인도 진술을 다시 번복하고 있습니다. 이런 점에 비추어 보면 증인의 진술은 여러 가지 면에서 다른 목적을 가지고 허위로 진술하고 있다고밖에는 볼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증인에 대한 진술 조서는 증거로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 답변의 기회를 주시면 제가 답변을 해도 되겠습니까?
네.
저는 위인도 아닙니다. 저는 일경비단장으로서 제 부하들의 지휘관입니다. 제가 아무리 거짓말을 해도 제 부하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일체 거짓말 할 수도 없고 해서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제 역할을 수행하는 것이고 그때 제가 했던 역할들을 진술할 뿐입니다. 이상입니다.